21일에 방송된 KBS2TV 일일 드라마 비밀의 여자에서는 YJ 최종 면접을 앞둔 서태양을 살인전과자라고 폭로하는 주애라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서하늘은 남지석의 집에서 영상을 찍으며 함께 놀다 서태양이 데리러 오기 전 가사도우미의 말대로 손을 씻으러 갔고 그 사이 도우미는 눈치를 보며 난만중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서태양이 서하늘을 데리러 오자 가사도우미는 서태양에게 서하늘 가방이 회장님 방에 있는 것 같다며 들어가서 챙기라고 말했고 가방을 챙겨 나올 때 외출했던 난만중과 차영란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서태양은 왜 자신의 방에서 나오냐고 의아해하며 묻는 난만중에 하늘이 가방에 어르신 방에 있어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피곤해서 방에 먼저 들어가겠다고 말한 난만중은 책상 위 시계가 없자 서태양을 의심했습니다. 서태양은 전 절대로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고 차영란은 이제서야 그를 알아보고 5년 전에 백화점에서 내 지갑 훔쳐 간 소매치기 범이잖아. 이 사람이 가져간 거 맞아요. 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때도 자신이 범인 아니었던 거 기억 안 나냐고 말하는 서태양의 차영란은 진범이랑 짜고 친 건지 어떻게 아냐며 사람 죽인 전과자이지 않냐고 따졌습니다. 차영란은 서하늘 가방에서 시계를 찾아냈고 난만중은 서태양에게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나가라고 소리쳤습니다. 당황한 서태양은 이게 왜 가방에 들어있는지 모른다고 해명했고 서하늘은 우리 오빠 도둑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에요. 라며 오열했습니다. 차영란은 도우미에게 경찰을 부르라고 닥달했고 난만중은 남지석을 구해준 일도 있으니 넘어가겠다며 다시는 자네 얼굴 보는 일 없었으면 하네 라고 말했습니다. 서태양이 난만중의 집에 들락거리게 해선 안 된다며 계략을 짠 주애라는 지시대로 행동한 가사 도우미와 통화 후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서태양은 정말 YJ그룹에 입사 지원을 하지 않을 거냐는 오세린에게 안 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오세린은 당신이 지원 안 한다고 하면 내가 대신해 줄게요. 내가 어떻게든 YJ그룹에 오게 할 거예요 라며 서태양의 이력서를 YJ그룹에 몰래 지원했습니다. 주애라는 기획팀 합격자 명단에 서태양의 이름이 보이자 당황했습니다. 한편 도우미 아줌마가 서하늘 가방이 어떻게 난만중 방에 있는 걸 알고 있었는지 의아해하던 서태양은 YJ그룹에서 문자를 받았습니다. 주애라는 서태양을 불러 우리 회사에 입사 지원한 의도가 뭐예요? 라며 입사 지원서를 던졌습니다.
이에 서태양은 오세린이 자신 몰래 지원했다는 것을 알고 위도라니요. 난 그런 거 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주애라는 없다는 사람이 지원서를 내요? 서태양 씨 당신 정말 이렇게까지 바닥일 줄은 몰랐는데 당신 지금 증거 못 찾았다고 어떻게 해서든 나 괴롭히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필요해요? 내 과거 협박해서 돈이라도 뜯어내려고 이러는 거예요. 라고 따졌습니다. 오세린은 마음대로 입사지원서를 낸 것에 분노하는 서태양에 오빠를 위해서 그런 거야. 매일 밤새워서 영어 공부하고 자격증 넘치게 준비해도 전과 때문에 매번 떨어지는 오빠를 위해서 라고 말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내버려 두라는 말에 오세린은 왜 이렇게 오기를 부리는 건데? YJ그룹에 들어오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거야? 그런 거 아니면 무조건 면접 봐 라고 우겼습니다. 그 말에 서태양은 여전히 멋대로구나. 조금은 바뀐 줄 알았는데 또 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네. 제발 그만 좀 해. 나 너희 회사 면접 안 봐. 라고 화내며 소리 질렀습니다. 서하늘과 찍은 동영상을 보며 그리워하던 남지석은 도우미가 남만중 방에서 시계를 훔친 것을 발견하고 남만중에게 영상을 보여주며 시계 2000대기 가지고 나왔어요. 라고 알렸습니다. 주애라는 시계를 훔친 것이 들켰다는 도우미의 전화에 절대 자신이 시켰다고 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도우미는 돈이 급해서 훔쳤다가 겁이 나 자신도 모르게 서하늘 가방에 넣었다고 변명했고 서태양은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라고 답했습니다. 서태양의 엄마 서정혜는 YJ그룹 서류 통과된 서태양에게 면접을 봤으면 좋겠다고 설득했습니다. 가사도우미에게 돈을 보낸 주애라는 이제 다시 서태양이 유진 씨 집에 드나들게 뻔한데 취업을 막는다고 될 게 아니야. 이제 어쩌지? 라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주애라는 서태양을 만나 지방에 있는 좋은 일자리를 소개해주고 싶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서태양은 가족들과 떨어져 살 생각이 없다고 거부했고 가능한 애라 씨를 피하고 싶었는데 YJ그룹, 저한테는 다시 없을 기회다 싶어요. 미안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한숨을 내쉬며 초조해하던 주애라는 그래서 계속 내 근처를 맴돌겠다는 거예요. 라고 물었고 그는 애라 씨가 말한 대로 애라 씨는 저와 상관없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곤란하게 하는 일 없을 테니 걱정하지 말아요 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주애라의 사무실 직원들이 모범 시민상을 받은 배우가 알고 보니 전과 3범이라고 이야기를 나눴고 이를 듣던 주애라는 또 다른 방법을 떠올렸습니다. 서태양은 오세린에게 그가 만들어준 소중한 기회를 잡아보겠다고 말하며 고맙다. 네가 있어서 참 든든하네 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최종 면접 날 서태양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면접 대답을 한 다른 지원자와 달리 남연석의 마음에 드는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남유진은 면접에서 누가 될 것 같냐는 주애라의 분위기로는 서태양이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주애라는 그래? 그런데 그 사람 전과자라던데 살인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얼마 전 유진 씨 집 갔다가 봤어. 큰아버지가 복지관 갔다 알게 됐나 봐. 어머니가 얼굴을 보시고 경찰서에서 본 것 같다고 전과자라고 하시더라고 라고 흘렸습니다. 회의에서 남연석은 기획팀 최종 합격자로 서태양을 지목했고 이때 놀라 달려온 남유진은 서태양이 살인 전과자라고 알렸습니다. 살인 전과자를 직원으로 두면 문제가 생길 거라 걱정한 남연석은 서태양이 아닌 다른 사람을 뽑자고 정정했고 이때 전화를 받은 직원은 깜짝 놀랐습니다. 주애라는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전과자를 뽑지는 않았을 거라고 미소 지었고 직원들은 기획팀 최종 면접 지원자 중 한 명이 전무 조카라는 사내 고발글을 발견했습니다. 과거 서태양과 식당에서 나가던 오세린은 전무와 함께 나서는 남자를 발견했고 이번 입사를 위해 조카를 격려하는 장면을 목격한 것인데요. 마침 오세린이 인사팀 팀장 책상에 서류를 내려놓다 채용 입사자에서 그 전무 조카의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오세린은 익명으로 사내 게시판에 글을 올렸고 전무가 자기 조카 면접에 면접관으로 들어간 사실에 경악했습니다. 결국 직원들은 서태양이 합격할 거라 말했습니다. 이를 들은 주애라가 불안해하는 모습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